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S8 핑크골드 Wi-Fi 모델 놀라운 50% 할인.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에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탭 S8을 경험할 기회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S8 128GB 저장 공간과 Wi-Fi 플러스 cellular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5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훌륭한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S6 Lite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68% 할인을 통해 27만 7,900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. 10.4인치 그레이 색상, 64GB Wi-Fi 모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가성비 최고 태블릿 2위입니다. 갤럭시탭 S8 Ultra SM-X900 256GB 모델을 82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뛰어난 성능으로 당신의 창의적인 활동을 지원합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S8 LTE 플러스 Wi-Fi 펜 추가된 특 S급 128GB 대용량의 Wi-Fi와 cellular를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.